우견휘, 우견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견휘, 우견타는 우리가 2급 과정에서는 우상위, 우상타를 배웠지 않습니까? 이거는 중간쯤으로 오는 거고요. 공이 내 어깨 견자를 써서 어깨 쪽으로 공이 왔을 땐 짧게 잡아주는 겁니다. 짧게 잡아서 우견휘 했죠? 바로 타법으로 전환해서 이쪽 어깨로 왔을 때는 우견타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견휘, 우견타, 우견휘, 우견타 짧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것도 보법을 이용하게 되면은 경기 중에 보법으로 이쪽으로 내가 먼저 쳤을 때 이쪽으로 오면 또 이렇게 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구분하실 때 1단계가 어깨 쪽이고요. 견이고 2단계가 상이고 3단계는 발족자를 써갖고 족휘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외우시면 편해요. 근데 지금 배우시는 거는 1단계예요. 어깨 쪽으로 왔을 때 우견휘, 우견타 여기까지입니다.